아모스 선지자는 분열왕국 시대의 사람입니다. 다윗과 솔로몬 이후에 하나였던 이스라엘 왕국이 이제 둘로 갈라졌는데요. 어, 남쪽은 솔로몬의 아들이었던 르호보암을 중심으로 유다와 베냐민 지파가 한 나라를 이루었고, 어, 북쪽은 솔로몬의 신하였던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나머지 이스라엘의 열한 지파가 한 나라를 이루게 됩니다. 오늘 아모스는 남유다 지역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그런 부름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비슷한 시기에 호세아라는 선지자가 있어요. 근데 비록 북이스라엘에 호세아라는 선지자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굳이 남쪽에 있는 아모스까지 끌어다가 북쪽에 북이스라엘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그렇게 부르셨습니다. 이렇게 비슷한 시기에 아모스와 호세아가 함께 활동하던 시기는 북이스라엘의 전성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그동안 북이스라엘은 바로 맞닿아 있었던 이제 아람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아람이라는 나라한테 계속 시달림을, 시달림을 당해가지고 어, 그렇게 고생하고 있었는데, 마침 그 아람이라는 나라랑 또 마, 마주하고 있는 저 멀리 아수르라는 나라가 새롭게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아람이라는 나라가 새롭게 일어나는 아수르 제국에 신경 쓰다 보니까 이제 그 당시 왕이었던 그 여로보암 이 세, 처음에 여로보암이 아니라 나중에 또 같은 이름을 가진 그 여로보암 이 세라는 왕이 아, 이때다 해가지고 다메섹에 쳐들어가서 거기를 정복하고 또 그 지역을 다 그 이스라엘 영토로 편입하게 되죠. 그래서 그 시기가 이제 다윗과 솔로몬 이후에 이스라엘 영토가 다시 한번 가장 크게 확장되는 그런 번영기였습니다. 전성기였죠. 정치적으로나 외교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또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볼 때 성공과 번영으로 알려진 시기가 바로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이 세 때 그 시기입니다. 하지만 그때뿐이었습니다. 그 시기로부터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여로보암 이 세의 그 시기로부터 약 삼십 년, 사십 년쯤 지나게 되면 이 나라가 이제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제 기원전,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쯤에 되면 그때 이제 새롭게 일어났던 그 아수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북이스라엘을 쳐들어와 가지고 사마리아 성을 함락하고 포로로 끌고 가고 사람들을 다 죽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선지자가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이 시기는 정황상 보면 이제 보면 겉으로는 북이스라엘의 전성기를 달리고 있었지만 속으로는 이미 멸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미 그 나라는 겉으로는 태평성대를 이루었고 성공과 번영을 길을 걷고 있지만 그 내부로 들여다보면 이 나라는 이미 곪을 대로 곪았고 썩을 대로 썩어서 이제 곧 멸망을 눈앞에 둔, 목전에 둔 그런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 아모스라는 선지자는 그 대부분 그 시기를 활동했던 선지자들과 똑같이 이미 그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기정사실로 전하고 있습니다. 이미 확정된 사실로 이 나라는 반드시 멸망할 것이고 하나님이 그렇게 결정하셨다, 이런 말씀을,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게 아모스서의 전체적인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모스서 이 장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모스 이 장 육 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는 북이스라엘을 반드시 멸망시키겠다는 하나님의 결심, 결정을 보여주는 말씀이죠. 근데 이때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 때문에 죄로 말미암아 그 벌을 돌이키지 않는다 했을 때 이 서너 가지 죄 때문에 멸망당한다고 말합니다. 근데 이것은 북이스라엘이 저지른 죄가 단지 세 개, 네 개, 뭐 이 정도뿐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게 성경의 원문을 보게 되면 원문식으로 말하면 세 가지에다가 네 가지를 더하여 그 죄로 인해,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이제 삼 더하기 사가 뭐죠? 칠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결국 이 죄악의 숫자를 합치면 칠이 되는 것입니다. 완전한 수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은 이제 그겁니다. 너희들의 죄가 칠이라는 완전함을 이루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너희들의 죄가 무수하게 셀 수 없이 많은 그런 완전한 죄를 졌기 때문에 이제는 회개의 마지노선이 지난 것이다. 내가 너희를 반드시 멸망시키겠다. 아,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이 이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내가 멸망시키겠다, 이제는 돌이키지 않겠다, 이렇게 결정하셨다 할지라도 북이스라엘 자체를 흔적도 없이 마치 소돔과 고모라처럼 모든 것을 남김없이 다 지옥으로 던져넣겠다, 이렇게 선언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이러한 내용은 비슷한 시기를 활동했던 호세아 선지자의 글에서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호세아서, 호세아서 십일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네, 호세아 선지자 역시 아모스와 같은 시기를 활동하면서 북이스라엘의 심판과 멸망을 선포했던 선지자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심판 중에도 호세아 선지자는 그 하나님의 긍휼을 같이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구원을 받은 남은 자가 있을 것이다 라는 이러한 소망을 지금 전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에브라임이여 이스라엘이여 어찌 내가 너를 놓겠느냐, 이 말은 에브라임 지파가 속해 있는 그 북이스라엘, 이스라엘 왕국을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포기하겠느냐, 아니다, 그겁니다. 그리고 내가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그렇지 않을 것이라는 말이죠. 여기서 아드마, 스보임이라는 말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할 때 함께 멸망당한 그런 도시들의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겠지만 소돔과 고모라처럼 너희들을 완전히 하나도 남김없이 싸그리 심판하겠다, 이 말이 아닙니다. 이거죠. 심판하겠지만, 분명히 너희를 심판하겠지만 그럼에도 소망의 여지를 남겨두겠다, 그것입니다. 구원의 소망이 여전히 남아있다, 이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것을 말하는, 그 소망을 말하는 증언, 증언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심판은 기정사실입니다. 그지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북이스라엘 사람 중에는 구원의 소망이 남아있다는 것이죠. 그럼 어떡합니까? 그러므로 지금이라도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것이죠. 지금이라도 하나님을 찾으라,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제 하나님의 부름은, 하나님을 찾으라는 부름이 사 절과 육 절과 팔 절에 이렇게 세 번이나 반복됩니다. 여호와를 찾으라는 말씀이 세 번이나 반복된 것은 의도적인 것입니다. 그만큼 여호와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먼저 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리고 내려와서 육 절에 보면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리고 마지막 팔 절에 보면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장차 임할 심판 앞에서 정치나 또 외교나 군사력이나 다른 인간관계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를 찾는 사람만이, 거기에만 구원의 소망이 있다. 다른 길은 없다. 이런 말입니다.
근데 아모스가 이런 말씀을 전할 때 그 실제 상황은 사실은 굉장히 암담한 상황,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아모스는 이렇게 하나님을 찾으라고 부르짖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무도 그 누구도 하나님을 찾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항상 이 세상에서 약자였고 소수였지만 하나님을 믿는 그 나라인 북이스라엘조차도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답지 않게 하나님을 찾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세상과 똑같은 모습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 말씀을 붙잡고 세상을 나누는 것도 비슷할 수 있죠. 이 세상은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세상에 우리는 같이 살고 있는 것입니다. 아모스의 심정이 사실은 오늘 우리의 심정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모두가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을 찾는 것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이 세상에서도 우리는 복음을 들고 전해야 되는 그런 사명을 가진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그것을 우리를 그 자리에 두신 것입니다. 실제 이 북이스라엘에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철저히 외면했는데 국왕이었던 여로보암부터 그 모든 지도자들과 모든 백성들이 하나같이 하나님을 찾지 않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었습니다. 여로보암 이 세에게 중요했던 그 국왕이었던 여로보암 이 세에게 중요했던 것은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자리는 없었습니다. 자신의 리더십과 정치력과 또 외교력과 또 여러 가지 중개무역이라든 그런 기술들이 그가 의지하던, 그가 찾고, 찾고 구하던 모든 것이었습니다. 전부였습니다. 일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죠. 그들은 이스라엘이라는 거룩한 이름을 가지고 있었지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그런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는 내팽개쳐져 있고 또 우상들을 섬기며 온갖 탐욕과 정욕과 또 더러운 것들에 사로잡혀 그렇게 살아왔던 것입니다. 아무도 하나님을 찾지 않는 타락한 모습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선지자의 메시지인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음성을 듣고 나올 자들을 하나님이 찾으신 것입니다. 그 남은 자들을 찾으신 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것이죠. 나에게 돌아오라. 나를 찾으면 너희는 살 것이다. 구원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두 가지 상반된 일을 하실 수 있을까요? 이거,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한쪽에서는 다 심판하겠다 하면서도 한쪽에서는 왜 한쪽에서는 나를 찾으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가능할까요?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갚아야 될 어떤 빚이 있어가지고, 빚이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들을 구원해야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말 그대로 하나님의 사랑이 그만큼 진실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이 그만큼 그 죽음에서도 절망 가운데서도 구원할 만큼 강력하다는 뜻입니다. 에스겔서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그러나 악인이 만일 그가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실 것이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악인일지라도 그가 행한 모든 악에서 돌이키면 살겠다라고 약속해 주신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며 그것이 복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그분을 찾고 구하는 자들을 만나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그 당시에 아모스의 선지자의 메시지를 들었던 사람이나 오늘 하나님의 말씀 듣는 모든 사람들이나 똑같이 그 말씀 앞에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나는 이미 끝났다라고 할 수 있는 시간은 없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이켜 그 부름에 응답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부름에 응답한 분을 잘 보여주는 것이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저는 그 중에 한 사람 야곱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곱이 누굽니까? 야곱은 본래 얍복 강가에서 하나님과 씨름하여서 하나님을 이긴 자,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은 자였습니다. 하나님을 겨루어 이긴 자라는 이름이 뜻이 이스라엘인데 본래 그 이스라엘 이름이 원래는 야곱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 자체로 보면 마치 야곱이 하나님께 매달려가지고 자기가 얻을 것을 얻어내가지고 야곱이 승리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전혀 그 반대입니다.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끝까지, 하나님께 끝까지 매달려가지고 나를 끝까지 축복하지 않으면 놓아주지 않겠다는 이기적인 일이지만 오히려 하나님은 그 이름을 복되게 하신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싸움을 걸어온 분도 하나님이시고 야곱을 포기하지 않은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 야곱의 선택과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라는 그 선택과 그 고백을 받아내기 위해서 그 이름을 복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가지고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스라엘이라는 거룩한 이름을 그에게 선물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그러므로 어떤 우리 편에서 일방적인 그런 짝사랑이나 또 마치 동전을 넣어가지고 뭔가를 얻어내는 기계적 관계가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요, 항상 인격적인 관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한 그리고 유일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관계에서 다른 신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다른 신, 우상은 우리의 하나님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에게만 소망을 두는 그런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분만이 나의 전부가 되시고, 그분만이 나의 구원이 되시고, 그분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이 되신다. 그것이 참된 신자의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신자로 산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내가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그분을 좀 이상한 말이지만 어르고 달래가지고 예배 드려줄게, 기도 한번 해줄게, 만나줄게, 말을 들어줄게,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를 얻어내서 그분의 환심을 사서 얻어내서 그렇게 해서 뭔가를 얻어내기 위한 섬김이 된다면 그것은 인격적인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내 인생의 어떤 수단이나 도구로 전락시키는 것이고, 또 그것은 그 당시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행했던 우상 숭배와 다를 바 없는 그런 섬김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반대로 하나님이 그저 내 아버지가 되신 것을 감사하고 그 자체를, 그, 그분의 존재를 기뻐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또 그분의 사랑을 입는 그런 은혜를 입은 사람인 것에 그것에 만족하며 그 안에서, 그 관계 안에서 그분의 뜻을 따라 살고 또 그분의 뜻에 의지하고 산다면 그런 삶 자체가 하나님을 찾는 삶이 될 것이고 또한 하나님이 나를 영원히 버리지 않는다는 증거를 얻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영원토록 하나님의 그 관계 안에서 그분의, 그분께서 주시는 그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그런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삶을, 이 땅을 살면서 바로 그러한 위로와 안식을 동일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즉 시편 구 편 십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라 했고, 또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는 말씀이 이 말씀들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영원토록 나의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다른 모든 것들은 결국 떠나게 될 것입니다. 돈이나 친구나 명예나 권력이나 건강은 언젠가 우리 손을 다 떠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자녀된 우리들을 언제라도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분은 영원토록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영원토록 나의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은 부지런히 계속해서 이, 이 사실을 자녀된 우리들에게 이것을 가르칠 것입니다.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지 말라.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다. 나를 의지해라. 나를 찾으라. 나를 구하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의지하지 않는 것은 헛된 일이 될 것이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을 통해서 이런 하나님의 메시지를 배우는 것이 우리 신자의 삶이며 인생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주신 이 말씀처럼 우리 인생에 오직 하나님을 찾겠다고 결심하는 그러한 결심들이 날마다 새로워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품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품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분의 자녀된 것에 그분이 비록 어떤 것들을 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더 많은 돈과 명예와 권력을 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건강을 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분이 자녀된 것에 가장 큰 위로와 안식을 누리고 또 그림의 영광을 가장 소중히 여기며 그것을 가지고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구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